금강경으로 만나는 불교. 불교는 지혜의 종교, 자비의 종교, 원력의 종교입니다. 지혜가 있을수록 불교를 믿고 또한 불교를 믿을수록 지혜로워집니다. 이러한 지혜의 측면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같이 공부할 금강경입니다. 이 금강경 속에서 불교의 구원관이 무엇인지를 확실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금강경에 중생도 아니며 중생 아님도 아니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중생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의 참생명은 본래부터 부처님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스스로를 중생이라고 착각하며 부족함이 많고 못났고 죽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우리 스스로를 중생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니 중생이 아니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중생 아님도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눈을 감고 있는데 그 사람이 사물을 볼 수 있겠습니까? 하고 물으면 본래 눈먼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볼 수 있는데 눈을 감고 있으니 사물을 볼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중생으로 사는 것은 우리의 생명 내용이 부처님보다 부족해서가 아니라 스스로가 어둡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부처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한 면을 채워주시는 구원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본래부터 부처님 생명을 살고 있다는 것을 일깨워 주심으로써 우리의 구원은 이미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구원받지 않았다고 생각하던 사람이 이미 구원받았다고 생각을 바꾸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따라서 본래부터 있어온 부처님 생명을 발견하려면 지혜가 있어야 하기에 지혜의 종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을 뜻하는 불자는 깨달을 각자와 같은 뜻이니까 부처님이란 깨치신 분을 뜻합니다. 흔히 불자들이 음력 4월 초파일을 부처님 오신 날로 경축하지만 실제로는 부처님께서 우리의 참생명을 깨치신 음력 섣달 초여덟에 성도일을 더욱 의미 깊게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와 똑같이 태어난 싯다르타의 탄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인간으로 태어난 싯다르타가 부처로 바뀐 날이 더욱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처로 바뀌는 데에는 깨달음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깨쳤다는 말은 없는 것을 새롭게 창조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본래 있어왔던 것을 미처 알지 못하고 있다가 있었다는 것을 그대로 알아차리게 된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의 구원은 없었던 것을 보태주시는 것이 아니라 본래 있었던 것을 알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깨치거나 깨치지 않거나 다름없이 본래부터 부처입니다. 이것을 일깨워 주시는 것이 바로 부처님의 깨달음의 내용이며 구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부처님과 다른 점은 우리는 본래 부처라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하였기 때문에 부처 노릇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뿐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실을 깨치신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르침을 믿고 그대로 수행할 때 우리에게 있는 부처의 세계는 남김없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금강경 법문을 반복해서 계속 들으면 마음이 정화되어 본래 있던 참생명이 드러납니다. 정화란 잡것을 제거해서 본래 있던 순수함을 되찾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번뇌 망상이 사라지고 본래의 생명을 찾으며 부처님의 진실 생명이 남김없이 드러납니다. 그러면 우리들에게 있던 병이나 가정의 불화 혹은 원망 등 우리들이 살면서 부딪히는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들은 모두 번뇌 망상으로 인하여 생긴 것이므로 금강경을 읽어서 번뇌 망상을 제거하면 당연히 없어지는 것이지요. 금강경을 읽으면 이처럼 번뇌 망상이 참으로 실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것을 앞에 말한 것과 연관지어 생각하면 우리가 금강경을 읽기 전에도 사실은 미워할 원수가 없었던 것인데 원수가 있는 것으로 착각하며 지내다가 금강경 법문을 듣고서 원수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물속에 있는 젓가락이 내 눈에는 휘어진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젓가락을 펴야겠다고 생각할 필요도 없이 그냥 꺼내기만 하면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 젓가락은 본래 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병이 있다거나 어려움에 처해 있다는 것도 사실은 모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것이 있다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것이 본래 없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면 그만입니다.
예로부터 금강경을 대성의 처음 법문이라고 하고 법화경 같은 경전을 대성의 마지막 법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법화경이 금강경보다 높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대성시교를 공부할 것 없이 대성종교만 공부하면 되지 않느냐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대전에서 서울로 가는 것을 생각해 봅시다. 고속도로에 나갈 때 대전 인터체인지에서 방향을 잘 잡아서 가야지 처음에 방향이 틀리면 서울에 도착할 수가 없습니다. 서울에 간다고 하고서 부산 쪽으로 간다면 아무리 부지런히 가더라도 서울과는 멀어지기만 합니다. 이처럼 시교는 낮은 것을 뜻하는 말이 아니라 입문을 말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궁극적인 것까지 모두 거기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사실 반야에 관한 법문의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600부나 된다고 하는데 이 금강반야는 577번째의 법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구마라집 3장이 번역한 금강경을 독송하고 있는데 우리도 이를 기본으로 해서 우리말로 바꾼 것으로 공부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참생명, 부처님 생명.